아마 핑크색 감방 이야기를 들어보신 적이 있을 텐데요. 한때 미국 일부 교도소가 특정한 분홍색으로 감방을 칠한 뒤 공격적인 수감자들의 흥분이 가라앉았다는 보고가 있었습니다. 이 현상을 Drunken Tank Pink 또는 베이커 밀러 핑크라고 부르는데, 수감자들이 처음 십오 분 정도는 심장박동수가 낮아지고 온순해졌다는 관찰이 있었죠. 물론 이 효과가 영구적이지 않다는 반론도 있어요. 시간이 지나면 익숙해져서 별다른 진정 효과가 없다고도 합니다. 하지만 색 하나가 인간의 공격성을 일시적으로라도 줄였다는 점, 꽤 흥미롭지 않나요? 우리가 색깔을 그냥 예쁜 정도로만 보지만은 않아야 할 이유가 여기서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도대체 색이 어떻게 뇌와 이어지는 건가요? 라고 궁금해하실 수 있는데요. 아주 간단한 정리만 해보겠습니다. 망막 안에는 원추세포와 간상세포라는 빛 수용체가 있어서 빛 파장을 감지하고 전기 신호로 바꿉니다. 그 색이 빨간 빛인지 파란 빛인지 얼마나 밝은지 등을 일 차적으로 구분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강렬한 원색은 특정 파장의 원추세포가 강하게 반응해 자극적 신호가 크게 들어온다고 알려져 있어요. 반면 파스텔톤처럼 채도와 명도가 낮은 색은 신경이 더 차분하게 반응한다는 가설도 있습니다. 그래서 파스텔이나 연한 색을 보면 상대적으로 편안하다고 느끼는 사람이 많은 거죠. 색이 눈이 들어오는 건 알겠는데 어떻게 내 기분이 달라지는 걸까요? 눈에서 시작된 신호는 시신경을 통해 뇌 안의 시상 부근에 있는 N으로 먼저 가고 그 뒤 후두엽 브이 원, 브이 투, 브이 포 같은 시각피질로 전송됩니다. 이 과정에서 이 빛은 빨간색이야, 이건 파란색이야 하는 식으로 좀 더 정교하게 분류가 이루어집니다. 감정과 연결되는 편도체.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이렇게 분류한 색 정보가 편도체와 연결된다는 사실입니다. 편도체는 두려움, 불안 같은 부정적인 정서뿐만 아니라 즐거움이나 편안함 같은 긍정적인 감정도 좌우하는 영역이에요. 그래서 빨간색을 보면 심장박동이 빨라지거나 파스텔 컬러에 마음이 차분해지는 일이 벌어지는 거죠. 이 편도체가 어, 이 색은 뭔가 진정되는 느낌이네 라고 판단해서 교감신경을 조금 누그러뜨렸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십오 분 이후에는 익숙해져서 더 이상 큰 효과가 없다는 연구 결과도 있죠. 마치 향수를 처음 뿌렸을 땐 강하게 느껴지다가 시간이 지나면 둔감해지는 것과 비슷한 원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색이 주는 감정이 왜 무조건적으로 지속되지 않는 걸까요? 맞습니다. 또 하나의 중요한 뇌 영역, 전전두엽이 개입하기 때문이죠. 전전두엽은 합리적 판단을 하는 곳이라 지금 빨간색이라고 계속 흥분하면 안 되겠어 하고 스스로를 조절하기도 해요. 우리가 마음에 드는 색감을 봤을 때 기분이 좋아지는 건 보상회로가 활성화되어 도파민이 분비될 수 있기 때문이고요. 반대로 너무 과도한 색 자극이나 불쾌한 연상을 주는 색을 오래 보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높아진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그래서 붉은색이나 형광색을 아주 오래 쳐다보면 피로감을 느낀다고 하죠. 근데 왜 어떤 사람은 빨간색을 좋아하고 어떤 사람은 싫어하나요? 유전적 요인이나 문화적 배경, 개인적 기억 등이 모두 달라서 그래요. 예를 들어 과거에 무언가 두려움을 느꼈던 순간에 빨간색이 강하게 각인된다면 그 후로 빨간색을 보면 편도체가 위험이라고 반응할 수도 있거든요. 반대로 축하의 레드카펫을 즐겁게 경험했다면 빨간색을 긍정적으로 해석하기도 하고요. 호텔 로비를 짙은 레드와 오렌지 톤으로 바꾸었더니 화려하고 역동적이라고 좋아하는 사람도 있었지만 너무 자극적이다 하며 빨리 나가고 싶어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반면 회의실 벽을 청록색 파스텔 블루톤으로 칠한 회사에서는 머리가 맑아지고 회의 집중도가 높다는 피드백이 많았었어요. 결국 공간의 용도와 사람들의 성향에 따라 색을 잘 조합해야 한다는 뜻이죠. 병원 복도를 완전 새하얗게만 하는 대신 은은한 파스텔 톤이나 자연색을 도입해 환자의 불안을 낮추는 시도가 늘고 있어요. 실제로 병실 창문 밖에 자연 풍경이 보이면 회복이 빠르다는 연구처럼 색채만으로도 환자의 마음에 안정을 줄 수 있다는 관찰이 있습니다. 쇼핑몰 복도가 온통 강렬한 원색이면 처음엔 와 재밌다 하다가도 금방 피곤해진다는 반응이 나옵니다. 그래서 어떤 구간은 중성톤으로 바꿔주고 또 필요한 지점에만 포인트 컬러를 넣죠. 그런 방문자가 시각적 피로 없이 계속 돌아다니며 재미를 느낄 수 있으니까요. 요즘에는 브이알로 미리 건물 내부의 색채를 확인하고 이이지나 피부 전도 같은 생체 신호를 측정해 이 색이 정말 사람들을 편하게 만드는지 검증하기도 해요. 또한 이런 뇌파 데이터를 에이아이가 학습해서 이런 색감 조합이 만족도가 높을 것이라고 추천해주는 연구도 진행 중입니다. 앞으로 색채 디자인이 점점 더 과학적으로 발전하겠죠.
먼저 이 공간은 어떤 분위기를 만들어야 하는가를 정의해 보세요. 병원, 카페, 오피스 등 용도에 따라 필요한 감정이 다릅니다. 같은 빨강이라도 파스텔 핑크냐 짙은 레드냐에 따라 느낌이 천차만별이죠. 또 벽 전체를 빨갛게 할지 부분 포인트로만 쓸지도 중요해요. 한 가지 색만으로 도배를 하면 피곤해질 수가 있어요. 구역마다 대비를 주어 활기를 주고 또한 다른 구역에서는 차분함을 주는 식으로 리듬을 설계해 보세요. 결국 색채는 단순히 미적인 요소만이 아니라 우리가 머무는 공간에서 정신적, 정서적 상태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강력한 열쇠입니다. 맨 처음 말씀드렸던 핑크색 감빵처럼 때로는 우리를 진정시키고 또 어떤 경우에는 빨간색처럼 흥분을 높일 수도 있죠. 만약 앞으로 인테리어를 바꾸거나 건축 프로젝트를 계획하신다면 이 색이 사람의 감정과 뇌를 어떻게 움직일지를 한 번 더 생각해보면 어떨까요? 그 과정을 통해 여러분이 원하는 분위기와 목적을 더 확실하게 달성할 수 있을 거예요. 다음 영상은 빛과 그림자, 공간의 분위기를 결정짓는 요소를 주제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